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고창군 성내면 용교리에 위치한 임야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고창군청 차량 십오 분 거리, 성내면 사무소 차량 십 분 거리, 선운산 아이씨 차량 십 분 거리, 바닷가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, 임업용산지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토지 면적 삼만 사천백십팔 제곱미터로 약 만 삼백이십일 평이며 도로는 세 개면 접해 있습니다. 표고는 약 백에서 이백 미터이고 경사도는 약 십오에서 이십 도이며 방위는 동향입니다. 대표 수종은 상수리나무와 라기나소나무이며 수확 벌채 및 숲가꾸기 가능한 지역입니다. 차량 진입은 토지 반대편에서도 가능하며 진입로는 지목상 도로가 아닌 현황도로입니다. 토지 전체 면적 중 완경사지가 상당히 있으며 나즈막한 야산 형태의 임야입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